안녕하십니까. 블로그 헌터 알려주는 오빠 용팔오빠입니다. 이거는 블로그에 나와 있지 않은 횟집을 발견해서 제가 직접 체험을 한 뒤 여러분께 리뷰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저번 편에 늘봄이라는 삼겹살집 리뷰했던 적이 있는데 그 바로 길 건너편에 새로 오픈했습니다. 실은 오늘이 세 번째 방문이고요. 이 집에서는 우럭과 한치, 모든 해산물 그리고 해삼을 이렇게 이제 먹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있는 그대로를 리뷰해 드리도록 카메라를 다시 켰습니다. 이렇게 미리 세팅이 된 것들이 있는데요. 해삼하고 해산물 모둠을 이렇게 세팅되는 것들을 그냥 먹었고, 한치는 직접 바로 잡아서 썰어서 먹었었고, 우럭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서비스가 나오고요. 이게 뭐 우럭 튀김인지 그냥 어떤 튀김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제 서비스로 나오고, 쌈도 서비스로 함께 포장이 돼서 나옵니다. 한치 3만원, 우럭 3만원, 해산물 모듬 2만원, 해삼 2만원 이렇게 해서 이제 먹어봤었고요. 자, 이렇게 포장을 해서 가져왔어요. 예, 오늘 뭐 손님들이 오셔서 회하고 족발하고 이렇게 포장을 해서, 예, 집에서 먹게 됐습니다. 예, 용팔오빠 한 달 제주 살기 하려다가 지금 눌러 앉았어요. 지금 한 1년에서 한 2년 정도 한번 제주도를 더 살아보면서 여러분들께 솔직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제주도 여행 오시는 분들이 블로그에 당해서 기분 나쁜 여행이 되지 않게, 사기꾼들한테 당해갖고 기분 나쁜 여행이 되지 않게끔 최대한 주관적이긴 하지만 냉정한 리뷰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용팔오빠 제주편 잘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뭐 맘대로 하십시오. 저는 뭐 그런 거에 연연하지 않고 즐거운 여행 시에 여러분들이 호구가 되지 않는 걸 바라면서 <laughs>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한 거기 때문에 그러면서 개인적으로 또 추억을 남기는 거거든요. 예. 보시면서 뭐 정확한 정보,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제주시에서 캠핑이나 혹은 회를 포장해서 바다를 보면서 먹고 싶다 그러면 무조건 이 집을 추천합니다. 예, 가까운 이호테우라든지 도두반점 쪽에 있는 도두항도 있고요. 이렇게 포장해서 가까운 바다에서 회 한 접시 하기에는 아주 가성비도 좋고 맛이 있다라는 점, 또한 가성비도 좋다라는 점, 예, 말씀드리면서 저는 재방문 의사가 있습니다. 10점 만점에 7점 정도 주면은 괜찮겠네요. 한번 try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